박히기 때문에 용인이 기준에서 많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아, 까비. 근데 선우의 단점이 체력이 조금 약해.
개빠르다.
아, 너무 빨랐다.
처음에 차분하게 시작하라고?
아니, 그냥 네 원하는 톤으로. 어차피 네가 목소리 좋으니까.
원하는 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좀 작은데 그러면?
아야, 괜찮아. 그냥 크게 크게만 해, 크게만. 여기 수비가 얘, 얘, 얘네 골키가 잘해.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반과 십일 반의 중계를 맡게 된 김윤찬.
박찬입니다.
네, 이 반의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김, 김대진, 김민성, 김민준, 김서원, 김성현, 노명래, 백선우, 오성준, 전민아, 최경준, 황재한입니다.
자, 십일, 십일 반의 명단입니다. 어, 주장, 주장 이대훈, 김이환, 김현민, 김호겸, 문재성, 박인준, 이주원, 이한빈, 임용현, 장준희, 한현규, 홍원채 되겠습니다. 자, 지금 경기를 시작한 상태고요.
네, 이제 이 반의 볼 소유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십일 반의 볼 소유네요.
오늘 경기가 관심이 상당히 많아요.
자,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일단 저희 중계가 좀 중간에 시작돼가지고 어, 상황 파악이 잘 안, 잘 되지 못한 점 살짝 좀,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멘트 좀 쳐봐. 그래도 오늘은 비교적 날씨가 좀 선선하네요. 그래서 네, 비교적 선선해요. 그래서 네, 그나마 네, 힘이 좀 더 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주황조끼가 일 학년 이 반, 그리고 형광조끼가 일 학년 십일 반 되고 있습니다.
어, 십일 반의 좋은 커트. 어, 이후에 김민성의 다시 또 커트였습니다.
백선우 선수 발재간이 상당히 좋아요.
네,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어, 몸싸움 임용현 선수 정말 좋습니다.
어, 임용현, 아.
오늘 임요원 선수가 몸이 좋지 않아서 학교를 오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사 교시 시작 오, 아니 사 교시 끝나고 오, 오 분 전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픈 상황에서 지금 참가했고 심지어 풋살화까지 없는 상태여서 에어포스를 신고 경기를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 그만큼 축구에 진심인 것 같네요. 네, 멋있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오늘 아주대 병원을 갔다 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laughs>
어, 임용현. 아, 방금은, 아, 방금은 살짝 실수가 있었습니다. 오, 백선우 선수의 어, 엄청난 탈압박.
자, 백, 예, 백선우, 아, 백선우 선수 발재간과 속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야, 텐션 좀 올리자. 아이씨. 네, 십일 반의 스로인. 아, 좀,
김민성, 김민성 왼쪽 사이드 파고들입니다. 김민성 한번 빼주고
어, 김민성 발재간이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따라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
올라가지고 황재한 선수, 아, 아쉽게 커트 당하는데, 자, 오성준 선수 머리 잡았어요. 머리를 잡았대. 공을 잡았어요. 오성준 선수가 지금까지 경기에서 많이 보인 적이 없지만 발재간과 패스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거든요.
사실 오성준 선수가 좀 외모가 좀 돋보이긴 하죠. 저 찰랑찰랑거리는 머리
가지고 싶지 않아요?
너무 갖고 싶네요.
방금 한영규 선수가 어, 몸 경합 중에 날아갔는데 파울 선언이 됐고요. 김현 선수,
네, 프리킥 준비합니다.
하지만 박스 하나 들어가지 않고 옵사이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 방금은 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오성준, 오성준, 오성준 끝까지 올라가요. 오성준, 아, 이주원 선수에게 커트를 당하면서 다시 한번 황지한 들어갔는데
어, 신발이 벗겨졌습니다, 지금.
아, 파울이 선언됐는데
아, 방금은 이반의 파울이죠. 네.
아, 박인준 선수의 킥.
어, 길게 찔러주지만, 어, 이게 이에 연결되네요.
자, 임용현 선수.
어, 방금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더 가야죠. 어, 어,
잘 올려줬고요.
방금은 걷어내려던 게 살짝 좀 빗맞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상대방에게 너무 잘 올려줬어요.
어, 또 위험하죠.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되죠.
어, 홍원태!
어, 슛! 와, 잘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second ball, second ball 잡아야 돼요.
아, 어, 백선우, 백선우.
아, 백선우 아니에요. 백선우, 백선우 역습하네, 역습합니다.
역습, 역습 갑니다. 역습 갑니다.
오성준, 오성준 끝까지 올라가. 오성준 올라가지고 오성준 끝까지 올라갑니다. 오성준 왼쪽 사이드.
네, 반대 봐줘야죠.
중앙 봐줘야 돼. 중앙도 같이 들어가줘야 돼요.
어, 방,
커트미스가 나왔고 황재한 선수 파고듭니다. 파고드는데 아, 아쉽게 끊기면서.
어, 이, 이번 이반의 역습 상황에서 이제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이 좀 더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깊숙이 침투하지 않아서 이렇게 좀 빨리 볼을 뺏기고, 어, 볼 소유권을 내준 것 같습니다.
자, 십일 번의 파울이죠. 다들 몸싸움이 오늘 상당히 격해요. 아무래도 어, 뭐 모두가 말하지만 뭐 제 의견은 아닙니다. 사실상 결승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뭐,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십일 반의 누군가와 이 반의 누군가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어, 어, 방금은 킥미스가 살짝 있었지만,
어이구, 킥미스로 아웃 프론트로 차게 됐는데 어?
어, 그래도, 어, 어, 뺏깁니다.
백선, 백선우, 백선우, 백선우 잘 찔러줬어요.
그래서, 어, 잘 찔러줬고,
잘 찔러줬어요. 김민성 받아야 돼. 김민성, 김민성, 김민성.
또 움직여줘야죠, 다른 선수들은.
최경준 선수, 최경준 선수 잡아주고
오.
다시 한번 잡아주고 최경준 뒤로 한번 빼줬습니다. 자, 오성준, 오성준.
어,
아, 십일 번에게 뺏겼는데
네, 이 반의 스로인입니다. 어, 오늘따라 평상시보다 관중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오늘 시험, 시험 전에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네, 상당히
어, 저,
오성준, 오성준. 아, 깊게 파고드는데 상당히 아쉽네요. 이게 양쪽 다 굉장히 치열해요.
어, 김민성.
김민성, 아, 커트를 당하고 홍원채 선수, 홍원채
아, 또 백성호 선수가 공을 잡고.
올려줬습니다. 백선우. 하지만 앞에 사람이 없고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되는데 아, 아쉽게 걷어냈고 백선우, 백선우 잘 뺐어요, 잘 뺐어요. 백선우 갑니다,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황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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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재한 갑니다.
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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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자.
아, 아 상당히 아쉬운데 아,
아, 이걸로 봐, 이걸로 봐야겠다.
자, 십일 번의 골킥.
어, 어, 방금같이 좀 패스미스 같은 상황이 좀 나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나와서 위험한 상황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 하지만 십일 반의 스로인.
박인준 선수
네, 높게 걷어내, 걷어냅니다.
바깥 나가주고
이 반의 스로인.
최경준
다시 오성준.
최경준 올라옵니다. 최경준 올라가지고 깊게 찔러줘야 하는데 아, 잘 찔렀어요, 잘 찔렀어요, 잘 찔렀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잘 찔러줬어요.
아, 아, 경기 초반이라 그런지 살짝 살짝 아쉬운 부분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 아쉽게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좀 더 금방 플레이 익숙해지면서 좋은 플레이가 나오도록. 자, 이반의 코너킥.
누가 누가 차네.
최경준의 코너킥. 과연
네, 높게.
아, 잘 올렸는데 뒷공간에 사람이 없었네요. 아, 아쉽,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최경준 선수가 일 학년 통틀어서 가장 에이스라고 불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좋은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무래도.
네, 골키퍼 출신이라고 들었는데.
예, 키퍼 출신인데 공격을 상당히 잘합니다.
어머.
이게 다 망포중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그쵸. 망포중 하면 또 배드민턴이긴 한데 지금 축구기 때문에 축구 얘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자, 박인준 선수의 골킥. 박인준 선수 아까 같이 아웃 프론트에 그, 그런 킥 실수가 나면 안 돼요. 자, 잘 뻗어줬고, 하지만 백선우의 볼.
어.
이반의 볼로 넘어가고.
아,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아, 아쉽네요.
다시 또 임용현. 아니, 오성준. 어, 백선우. 어, 좋, 다르박 좋습니다.
어, 잘 뿌렸어요. 백선우 잘 뿌렸어요. 아, 아쉽게 끊기고.
다시 또 백선우. 예, 예, 뒤로 빼줍니다.
조금 조금 시-, 조금 조금 신호가 안 맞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잘 극복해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최경준 찔러주고
어, 최경준. 다시 오성준.
이주원 선수 바로 위로 뛰어주고 찔러주고 박인준 선수 걷어내요.
아, 걷어냈지만 잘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박인준 선수 잘 걷어냈고.
네, 잘 걷어냈고.
자, 이반의 스로인. 빼셔야 돼요. 빼셔야 돼요. 최경준, 최경준, 최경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어요.
최경준 올려줘야죠, 올려줘야죠.
김민성 선수 들어갔어요.
아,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김민성 선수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한 명 마크가 붙었거든요.
네, 오성준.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 컨디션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좀 더 과감한 플레이를 하면 좋은데.
네, 햇빛이 들어가서 그런지 저희 텐션도 같이 들어갔습니다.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조용히 해요.
더 올려야 돼.
<laughs>
네, 이제 최경준 이렇게 띄워주고, 어, 백선우 달려갑니다.
자, 다시 올라갑니다. 최경준. 백선우, 백선우 뛰어요. 백선우 뛰어요. 백선우 뛰어요. 아, 못 잡을 거라 판단을 하고 바로 멈춰주는 센스.
하지만 너무 길었습니다. 어, 어. 어, 이반의 코너킥.
다시 한번 최경준. 최경준 선수 코너킥 굉장히 잘 나오고
또 킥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또 머리로 잘 택배가 배달된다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김민성 선수 뒷공간 출연했고,
짧게. 어. 어, 어. 잘, 잘 안 보여.
어, 지금 누가 넘어졌는데 지금, 지금 박인준 선수가 넘어졌거든요. 부상인 것 같은데 많이 아파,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어, 지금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야 되는데.
어,
어, 지금 앰뷸런스, 앰뷸런스.
갔다 와야 되나?
저, 저 살,
이, 일어날 수 있나? 어, 일, 일어났네요. 일어났네요.
예, 다행히 일어납니다.
네, 일어납니다.
그래도. 네. 네, 이렇게 승부욕을 갖고 열심히 하는 건 보기 좋지만 그래도 부상 없이, 부상 없이 해야 됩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죠. 안전이 최우선이죠. 선수들이 다치면 저희가 마음이 아프진 않지만 어, 이때 아무래도 친구이기 때문에 <laughs> 부상의 위험을 줄여야 해요. 상당히 위험해요.
이반의 또 코너킥. 어, 십일 반의 역습 상황입니다.
자, 홍원채, 홍원채 달려가는데 홍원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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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원채.
먼저 빨리 달려가죠. 어, 이 반, 십일 반의 스로인. 오. 오. 다시 또 십일 반의 스로인. 어, 근데 방금 스로인을, 어, 라인을 넘어선 것 같은데.
저희 학교 스로잉 파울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임용현, 임용현, 임용현 뚫어냈어요.
어, 임용현 좋습니다. 어, 잘 벗겨내고, 어, 갑니다.
임용현, 임용현, 임용현 가요. 사이드 뚫어내고 있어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습니다.
아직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습니다.
잡아주고, 아, 끝에서 볼 컨트롤을 하지 못했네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인데
네, 돌파는 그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런 돌파 계속 나와줘야 합니다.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를 계속 해야 돼요. 지금 과감하게 플레이를 하지 않고 있는데
이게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거는 저 임용현 선수의 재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축구에 대한 집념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예요. 자, 이번에 골킥 길게 뻗어줬고요.
네, 길게 올려주고, 아, 제대로 처리가 안 됐지만 그래도 이후 다시 제대로 처리합니다.
아, 바로 들어갔는데.
십일 번.
자, 전민아 선수.
어, 김민성.
안 돼요.
네, 십일 번의 스로인.
지금 관객들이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요.
어, 저도 한 입만.
어, 위험한 상황인데, 위험한 상황인데.
어, 좀 확실하게 처리해야 되는데
최경 선수 끝까지 끌고 가면서 골킥 만들어냈어요.
확실히 피지컬이 되다 보니까 서...
바로바로 시작합니다. 바로바로. 오성준 볼 받아주고 올라갑니다.
네, 빨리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오성준, 오성준 올라가요. 오성준 올라가요.
빨리 움직여줘야죠. 김민성 선수.
백선우 다시 한번 오성준 뒤로 빼주고 올라갑니다. 오성준 올라가. 오성준 올라갑니다.
김민성 선수 침투해야죠.
김민성 선수 같이 올라가줘야 돼.
침투해야죠.
김민성 한번 앞으로 빼주고,
어, 잘 벗겨내고 패스 좋았습니다. 아, 방금은
아, 시도가 맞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볼을 가져가고 앞으로 빼줘야 되거든요.
다시 또 뒤로 빼주고, 아, 임용현, 임용현.
자, 황재한 선수, 어, 볼 뺏기면 안 돼요.
아, 다시 뺏기고, 이제 최경준 패스 주고, 아, 잠깐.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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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아, 근데 제가 방금 보기에도 박스 안에서 팔이 나왔거든요.
아, 저 못 봤습니다.
지금 심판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방금 최경 선수도 항의를 했는데 심판석에서 봤을 때도 팔이 맞긴 했습니다만 뭐 일단 심판이 보지 못했기 때문에. 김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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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성 좀 더 격하게 움직여야 돼. 김민성, 김민성,
아이고.
김민성 선수 좀 더 격하게 움직여야 해요. 짧, 짧아 짤막하게 움직이면은 확실하게 끝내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좀 아쉬워하고 있는데
아, 또 십일 반의 골킥.
흐름상 오늘도 승부차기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승부차에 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네, 백선우. 아, 백선우, 백선우. 백선우 갑니다. 어, 갑니다, 갑니다.
백선우 사이드 파고들었어요. 김민성 선수 움직여줘요. 김민성, 김민성, 김민성!
어, 더, 더. 올려야죠, 올려야죠.
최경준, 최경준 올려줘요.
올려야죠. 크로스.
김민성, 김민성! 아! 김민성 선수! 아, 좀 아쉬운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 발에 닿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자책하고 있는데 어, 아마 승부차기로 갈 것 같아요. 시간이 이제 몇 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결국 승부차기인가요?
이제 거의 시간이 다 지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승부차기 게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래도 골대가 작으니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
어, 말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laughs> 상당히 아쉽기 때문에 골대가 작아서.
저 지금 혀가 꼬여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
교장 선생님 보고 계신다면 <laughs> 차라리 농구장을 없애.
<laughs> 골대 좀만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어, 같은 팀끼리 충돌.
아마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
어, 임용현, 임용현. 아, 방금은 뭐 걷어낸 건가요?
킥 나왔어요. 킥 나왔어요. 킥 나왔어요. 어? 잡지 않았나요?
어, 이번에 역습! 김민성 가야죠, 가야죠!
김민성! 김민성!
더 빨리 가야죠!
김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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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성!
아, 어, 좋습니다. 그래도.
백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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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선우!
백선우, 백선우 갑니다.
백선우! 백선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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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 이대로 경기 끝나고 승부차기로 이어졌습니다.
경기. 또 승부차기로 간다면 이제 어디가 이길 확률이 좀 더 높은지. 네, 박찬 해설위원님.
할게요.
<laughs> 네, 승부차기 간다면 어디가 더 높은지 얘기해줘.
네?
승부차기 간다면 어디가 이길 것 같은지.
근데 지금 상황상 승부차기로 넘어갔는데 어 제가 알고 있는 선수 상황으로서는 승부차기에서는 십일 반이 강하기 때문에, 왜냐면 최경준 선수가 공격을 뛰지 않고 만약에 키퍼를 했다 키퍼를 했다면 최경준 선수가 진짜 앵간하고 다 맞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아마 이반이 상당히 강했을 텐데 오늘은 경, 최경준 선수가 공격을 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승부차기를 예상 하지 못했을 거예요. 어, 키퍼 상황으로서는 십일 반이 너무 우세해요. 왜냐면 십일 반 골키퍼 선수가 상당히 잘하거든요. 선방을 상당히 잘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키커로 따지면은 차는 사람 기준에서는 이 반이 조금 더 앞섰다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키퍼가 이길지 키커가 이길지. 이제 킥력으로는 이 반이 우세합니다. 그리고 선방으로는 아무래도 십일 반이 우세하고 인원이 상당히 많은데요.
예. 어, 평상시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지금 이, 이 인원이 키퍼 기준에서 진짜 엄청 부담되거든요. 경기해보셔서 아시죠?
예.
저 정도의 사람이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부담돼요. 자, 이 반의 킥이 먼저인 것 같은 상황인데 어, 어, 저 진짜 십일 번 키퍼 선수가 상당히 잘합니다.
저기?
네. 보라색 조끼가 십일 번의 키퍼고요. 이 반이 먼저 킥을 하는 상황인데 최경준 선수가 일 번 키커 같네요. 최경준 선수. 뭐 다들 아시다시피 최경준 선수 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또 날카로운 킥을 또 한번 보여주면은 이제 또, 또 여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열심히 사로잡기 상당히 좋죠. 잘 차면. 자, 킥을 최경준 선수가 차나요? 지금 작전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십일 반 키퍼 선수가 자신감도 자신감인데 선방을 뭐 입증이 됐어요. 이미 많은 승부차기로 인해.
일단 키, 일단 키도 되게 크고.
저 정도면 사실 가만히 서 있어도 중앙으로 오는 건 다 막힙니다.
예. <laughs> 그쵸.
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쵸.
이 경기가 양쪽 팀에게 모두 중요하거든요.
네, 최경주 선수가 준비합니다.
최경준 평소대로만. 아, 최경준!
아이고, 너무 많이 비껴갔습니다.
아, 진짜 최경준!
아, 좀 아쉽네요, 이번엔.
많이 아쉽는데요, 최경준 선수.
아. 네, 강하고 날카롭게 날아갔지만,
파워는 상당히 좋은데 조금 더 정확성을 높였으면 하는 편입니다, 저는. 자,
어, 잘 막았습니다, 방금은.
자, 이 반의 키퍼가 잘 막아줬고요. 중앙으로 오는 골. 자, 이 번 키커 백선우.
백선우.
그리고 키퍼 다시 한번 나와줍니다.
현재 신발의 색깔 같이 불꽃슛을 날릴 수 있을지 제 기대가 됩니다.
자, 백선우 넣어줘야 해요, 백선우.
네, 준비합니다.
아!
아, 어, 잘 막았습니다. 와.
상당히 강한 킥이었는데 백선우 선수 넣지 못했어요. 키퍼가 잘 막아줬고
어, 팔이 되게 기네요, 그리고. 와우.
오늘 볼이 거의 다 중앙으로 가고 있네요. <laughs> 박인준 선수가 킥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네요.
박인준 선수 킥.
네, 또 조끼를 갈아입고.
박인준, 박인준. 아, 아쉽게도 골대를 벗어나면서
아, 아, 되게 아쉬워합니다. 머리를 감싸주고. 정말 아쉬운 킥이었네요.
<laughs> 와!
오.
김민성 선수 상당히 잘 찼는데 본인도 지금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들어간도 보지도 않고 지금 뒤돌았는데 너무 잘 막았어요.
어, 방금 진짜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요. 어.
역시 십일 번 키퍼.
아, 이번에 과연 김성현 키퍼가 막을 수 있을지.
김윤찬 해설위원 혹시 키커가 중요하세요? 키퍼가 중요하세요?
저는 솔직히 키퍼가 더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임용현 선수! 임용현 선수도 실-, 실축했어요.
막혔어. 아, 막혔어요. 아.
이대로면 지금 양쪽 다 중요한 키커가 나갔기 때문에, 아, 아직 오성준 선수가 남아있네요. 저 선수가 아까 연습 시간에 봤지만 패스 능력이 상당하더라고요. 그럼 패스처럼, 패스처럼 골대 안으로 공을 패스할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오성준!
그러게 킥 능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와, 살짝 빗나가네요. 깻잎 한 장.
이렇게 양쪽 다 중요한 키커가 나왔습니다. 근데 방금 다이빙한 것도 보시면 십일 번 키커가 굉장히 익숙해요. 상당히 잘 막는 것 같아요. 십일 번의 키퍼는 이대훈 선수. 자, 십일 번의 홍원채 킥 준비합니다.
어, 잘 막았어요, 방금도.
근데 이반 선수 지금 조금 위험해요. 지금 키, 키, 그 키퍼가 골대 안으로 들어가서 막고 있거든요.
아, 그러게.
<laughs> 골대 라인 안에 들어가서 준비를 했거든요. 지금 이대훈 선수처럼 골대 라인 조금 밖으로 나와야 하는데 아까 아예 들어갔더라고요.
<laughs>
그 상태에서 공을 잡으면은 조금만 뒤로 밀려나시면 골이기 때문에
아, 그쵸. 아, 황재한 아쉽게 벗어납니다.
다이빙 실력 상당합니다. 양쪽 키퍼 다 잘 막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십일 번의 이주원.
어, 들어가고.
십일 번의 이주원! 승부차기 넣어서 이렇게 십일 번의 경기 십일 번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laughs> 아, 십일반이 이겼네요.
십일 번 미쳐 날뛰고 있어요. 와,
와. 역시 승부차기의 강국. 아니, 강, 강반, 강반, 강반.
상당히 씨, 강반 강반 승부차기 굉장히 강해요.
<laughs> 거의 크로아티아 같네요. <laughs>
<laughs> 모든 경기를 지금 승부차기로 올라왔거든요.
와, 이거. <laughs> 오.
쉽지 않은 경기예요 이거. 자, 그럼 오늘 경기 이대로 마치겠고요.
네, 지금까지 이 반과 십일 반의 해설을 맡은 김윤찬.
박찬 해설위원입니다.